안녕하세요. 우리 서울사이버대학교 가족코칭상담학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학과장을 맡고 있는 김요환 교수입니다. 우리 학과는 2008년도에 대한민국 최초로 학부 과정에서 설립된 가족상담학과로 시작하였습니다. 2018년도에 학과 창립 10주년을 맞이하였고 2019년 12월 1일부로 가족 코칭 상담학과로 학과명을 변경하여서 가족상담학을 기본으로 코칭 상담학 그리고 심리상담학을 아우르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의 자랑거리를 크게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체계적인 트랙과 관련 자격증을 여러분들께 자랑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과는 세 개의 트랙으로 교육과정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상담 트랙입니다. 개인의 심리적인 부적응, 관계의 부적응을 가족관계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부부 갈등, 부모와의 갈등, 자녀와의 갈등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가족 상담 이론을 배울 수 있는 트랙입니다. 관련하여서는 우리 학교에서 발급하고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등록된 가족상담 지도사 자격증을 발급합니다. 두 번째로 가족 코칭 트랙입니다. 상담학은 부적응의 적응, 역기능의 기능으로 변화하고 회복하고 성장하는 데 관심이 있는 학문이라면 코칭 상담학은 적응과 기능에서 더 나은 삶으로, 즉 웰빙으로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학문입니다. 이러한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가족 코칭, 감정 코칭, 진로 코칭하는 데에 관련이 있는 코칭 상담학을 배울 수 있는 트랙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우리 학교에서 발급하고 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가족 코칭 지도사 자격증을 발급합니다. 세 번째로 심리상담 트랙입니다. 학부 과정에서는 심리상담 이론에 대한 배움에 대한 열망들이 많습니다. 학과에서는 심리상담학을 토대로 가족 상담학, 코칭 상담학을 배울 수 있는 교육과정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전국 대학 상담학과 협의회에서 발급하고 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된 상담심리지도사 자격증의 자격 검정을 우리 학과에서 대행하고 여러분들이 자격증 발급을 받는 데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학과의 큰 자랑거리라고 한다면 우리 학과는 체험 중심의 학과입니다. 여러분들이 집단 상담, 가족 상담 이론에 기반한 집단 상담을 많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학과에서 장을 열어드리고 비용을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이렇게 가족 상담 이론에 기반한 집단 상담을 많이 체험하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을 하면서 더불어서 가족관계가 변화할 수 있는 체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학과에서는 서울 스타디, 인덕원 스타디, 분당 스타디, 인천 스타디, 일산 스타디 등과 같이 학생 자치적으로 스타디 그룹을 결성해서 공부도 할 뿐만 아니라 서로 자신의 삶을 나누고 공감하고 지지적인 그룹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이상의 학과 스타디를 통해서 공부뿐만 아니라 학과에서 진행하는 특강과 워크숍을 여러분들 경험하면서 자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학과는 4년제 종합대학교의 학과로서 대학원 진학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학과를 거쳐간 졸업한 많은 졸업생들이 현재 상담 관련 대학원에 진학해서 상담 현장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학과에 오셔서 이렇게 선배들로부터 경험과 조언을 많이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가족 코칭 상담학과에 오셔서 가족 상담학도 공부하시고 코칭 상담학도 공부하시고 심리 상담학도 공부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상담의 실제 체험도 많이 하시면서 여러분들 성장을 경험하시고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족관계가 변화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